이래. 오늘은 마산항에서 여러분들 아침, 예, 마산항에서 아침 운동 중입니다. 마산항의 해돋이는 산이 이제 막고 있어 가지고 산 뒤에서 올라와. 이제 이 시간에 지금 올라왔어요. 보이시죠? 네. 아, 가로 모드인 줄 알았더니 가로 모드가 안 되네. 예, 아침에 좀 헷갈렸습니다. 뭐 잘 많이 안 해봐서. 아, 여기는 또 나름대로 부산과 또 맛이 틀리네요. 일단 약간은 좀 공업적인 크루즈선도 있어요. 크루즈선도 있고. 갈매기들이 <laughs> 오늘은 좀 많습니다. 오늘은 갈매기들이. 미역인가? 응. 아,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마산항에 비가 내리는 게 아니고 마산항에. 아, 근데 바다가 여기도 정말 깨끗해, 깨끗해, 깨끗해.
어우, 저 마창대교. 저 마창대교는 건너면 진짜, 어우, 서해대교 건널 때는 한 번도 못 느껴봤는데 저거는 무섭더라고요. 무서워, 무서워. 아, 여기는 마산항입니다. 마산항 유람선 터미널이 있고 크루즈가 여기서 떠요. 거제도가 여기서 간다네요. 아, 이제 산 뒤로 해돋이가 펼쳐집니다. 아, 어우, 낚시하고 싶네. 워낙 물이 깨끗해가지고. 아, 이제 해가 다 올라온 것 같아요. 산 뒷자락으로. 아, 오늘은 쫙 끝에까지 다녀올 예정이에요. 아침에. 아, 우. 아, 저 마창대교가 진짜 무서운지 몰랐어요. 저 봐봐요. 아우, 저 마창대교에서 아래를 <laughs> 쳐다보면, 내려보면 물이 되게 무서워. 여기는 이제 마산항 쪽에 이제 어시장이 있어요. 어시장. 마산항에 어시장이 있는데, 아, 어시장 쪽에 이 숙소들이 깔끔하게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마산항 해돋이가 아쉽지만 저 뒤에서 <laughs> 혁혁하게 오늘을 비추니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려가려고 그러면서 왜 올라오는지 모르겠냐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아, 여기 갈매기들이 새우깡 하나 들고 오면 다 올 것 같아. 아, 얘들은 갈매기들이 아니고 원앙인가? 원앙인가? 모르겠네. 아, 어허.
아이고, PS게임님이 맞아요. 그래서 목을 그냥 싸매고 삼중으로 싸매고 나왔습니다. 아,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게 올라가도 되나 봐요. 전망대인가. 아, 이게 방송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세로 모드에서 가로 모드로 바뀐다는 게 안 바뀌어가지고 두 번째 하다가, 와, 아, 이게 참, 나름 전망대인가? 나름 전망대. 나름 전망대입니다. 나름 전망대. 와, 우, 좋다. 아침에, 야, 잔잔한 마산, 아, 이 마산항이랍니다. 마산항, 투망산항, 마산항인가. 지금 저쪽까지 한번 걸어갔다 올 예정이에요. 아, 저기서 크루즈가 뜨고 어디로 가냐고 물어봤더니 여기 아닌가? 저쪽에 속전항이 이제 거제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요. 야, 가는 데마다 이렇게 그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백내장이 있는 분들은 저기 떠오르는 태양을 딱 아침에 눈 속에 싹 집어넣으면 백내장 되게 좋아진다 그래요. 어렸을 때는 그 햇볕을 넣으면 뭔가 좀 나름대로 그렇게 잔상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남지 않았는데, 지금은 넣으면 이렇게 잔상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꼭 뭔가 오염된 듯한. 세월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아유, 지샘님, 사시는 곳이라 잘 아시네요. 네, 어시장 쪽입니다. 어시장 쪽. 저 어시장 쪽에서 제가 숙소를 정해놓고 지금 자고, 요즘에 어시장 쪽에서 숙소를 정해놓고, 지금 묵고 있습니다. 아, 괜찮더라고요. 예, 싸고 저렴하고, 어플을 이용하니까 5,000원도 깎아주고 10,000원도 깎아주고 그날 그날 틀려요. 아, 근데 세로 모드로 이게 잡고 있으려 그러니까 힘드네. 예. 아, 드디어 이제 저쪽에서 보면 해가 쫙 올라왔을 것 같은데. 아. 네, 공순이님 안녕하세요. 맞아요. 제가 떠오르는 태양. <laughs> 떠오르 100세 시대니까, 이제 100세 시대니까, 예. 떠오르는 태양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100세 시대니까. 아, 우리 엄마, 우리 어머니도 이제 93, 우리 아버지 94, 이게 이제 오래, 오래 사셨기 때문에 저도 그때까지 살아야 돼요. <laughs> 예, 그래서 아무튼 다양하게 내년부터 좀 더 다양한 계획들을 가지고, 야, 내년부터 좀 더 다양한 계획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것 같습니다. 어제 그 김해 가서 오지 후정 누나를 만났는데, 야, 진짜 한 5, 6년 만에 팬분을 만났거든요. 노래교실에서 만났는데, 지금까지 저를 기억하시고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 그 이쪽에서 소규모지만 나름대로의 어떤 콘서트도 한번 해보고 팬분들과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을 요즘에 많이 찾고 있습니다. 우리 제일 먼저 콘서트, 우리 팬들을 위해 이제 그 찾아가는 콘서트, 이제 팬분의 마을을 찾아가는 그런 걸 기획하고 있는데, 제일 처음에 우리 지샘님 고향을 한번 찾아가서 우리 마을 효 콘서트를 한번 기획해 보면 어떨까, 이런 것들을 좀 기획을 하고 있어요. <laughs> 팬분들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좋은데, 제 1회를 만약에 하게 되면 우리 지샘님 고향으로, 네, 지샘님이 태어났던 마을로 가서 함께, 아, 쟤들은 지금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쟤 지금 갈매기도 아니고, 분명히 갈매기가 아닌데 저 뭡니까 지게? 갈매기는 쟤들이고. 아이고, 좋다. 저 해를 지금 눈 속에 집어넣고 가려고 지금. <laughs> 야, 여기 마산은 마산 나름대로 맛이 있어요. 아, 진짜 <clears throat> 요새 지난주 부산 투어하고 오늘 이번 주 마산 투어 하는데, 마산에 오니까 진짜 옛날에 제가 20대 때인가 30대 때인가 우연찮게 버스 타고 한번 왔던 기억이 있는데, 환승했던 기억인가요? 되게 이제 낯선 도시 뭐 이랬는데, 아, 진짜 어머님들 얼굴도 밝으시고 활력도 넘치시고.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여기 와서 어떻게 보면 마산하고 창원하고 진해하고 합병을 했잖아요. 그래서 창원이 됐는데, 그래서 창원이 이제 하나의 창원이 돼버렸는데, 여기 와서 이제 그 창원, 창원, 창원 하는 것보다 마산을 불러주시면 이게 이제 좀 나이가 지긋하시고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평생 이제 마산으로 살아오셨는데 여기 와가지고 창원 계속 얘기하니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번만 제가 창원이라고 얘기하고 마산 마산 하니까 되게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어머님들이. 그만큼 있잖아요. 우리 저도 수몰지구여가지고 고향을 수몰지구로 들어가서 고향이 없어졌는데 그런 느낌. 야, 창원 특례시, 창원 특례시. 영상으로 보니까 야, 이게 가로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니 전환하는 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야, 드디어 저 해를 눈 속에 확 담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해를 딱 눈 속에 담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자, 지샘님 반가 반가. 오늘 1 또 안에 2 3. 제 목을 아직 씻지는 않았고요. 지금 파마할 때가 지났는데 파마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러다가 지금 큰일 났어요. 파마하고 가야 되는데. 12월 달에 이제 또 그 행사들도 가기 전에 좀 목 좀 컨디션 좀 높게 하려고 행사를 안 잡는데, 첫째 주 행사들이 좀 들어와서 잡을 거 잡고 좀 미안한 건 미안하다. 야, 해가 지금 저기 나무 사이로 조금 이제 보입니다. 저것만 눈에 넣고, 걸어야 돼요. 걸어야 됩니다. 와, 저쪽에서 보이겠는데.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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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와, 와, 저 햇볕을 눈에 집어넣어야 된대. 저 햇볕을 눈에 집어넣으면 눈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와, 보이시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와우, 와우, 멋지다. 우. 야, 진짜 그야말로 이글이글 이글 이글 하면서 올라오네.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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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아, 다 올라왔어. 다 지금 반 3분의 2 올라왔습니다. 아, 저게 오늘 아침에 포항, 아니 저기 뭐냐, 해돋이가 7시 6분에 돼 있다고. 7시 6분. 와, 이 시간이니까 저거를 눈을 딱 부릅뜨고 보면 태양이 보여요. 아, 쟤도 하룻밤 자고 오니라고 아침 일하려고 지금 태양도 아침에 지금 어제 저녁에 잠자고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태양이 지금 일어나서 세수도 하고 양치질도 하고 이불도 개고 이제 그러면서 자, 일 시작하면서 빼꼼하게 저거 태양을 눈에다 집어넣었는데도 아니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오늘 왜 뭐지? 동그란 게 그야말로 그냥, 예? 그야말로 눈에 확 들어오는데, 예, 눈을 뜨고 있거든요. 근데 눈을 뜨고 있는데 그 태양이 뭐지? 태양 바깥에 무슨 원이 또 있는 것처럼. 내가 이상한 건가? 태양을 눈에 집어넣는데도 그냥 보고 있어요. 그냥 워낙 강해서 못 보는데. 아, 다 떴다 이제. 아, 멋있다. 멋있다. 야, 이 맛이야. 이 맛에. 아, 참 노래하기 잘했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이 순간에 누가 한 분이 더 오셨는데 지금 햇볕을 눈에 집어넣어 가지고 지금 앞에 <laughs> 아, 진짜 우리 해남군 전 의장님 이순희 의장님 얘기하듯이 쳐다보고 눈을 감았다가 쳐다보고 눈을 감았다가 쳐다보고 눈을 감았다가 쳐다보고 눈을 감았다가 쳐다보고 눈을 감았다가. 아, 그러니까 진짜 눈물이 쭉쭉 흐르네. 아우, 이제 저는 조깅하러 가겠습니다. 조깅하러. 아, 조깅하러 가야지. 아, <laughs> 햇볕을 너무 쳐다봤어. 아, 여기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인사를 하셨는데 안 보입니다. 지금 누가 누군지 이제 조금 이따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 이제 마산항까지 한번, 어시장 앞에 어시장, 자, 창원 어시장으로 한번 갑니다. 창원 어시장. 아, 둘, 아, 둘. 야, 지난주 부산 투어 하면서 2kg가 빠졌는데, 다시 밥을 안 먹고 재야 되는데 밥 먹고 쟀더니 다시 1.5kg가 원상복귀 된 것 같아요. 아, 오늘 제대로 한번, 아, 다음 주에 한번 봐야 돼. 다음 주. 좋다. 아싸. 아, 오수선님, 총무님, 안녕하세요. 아, 역시 우리, 아, 지샘님과 총무님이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아, 이렇군요. 아, 오수선님과 총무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아, 아, 여러분들은 지금, 예, 여러분들 지금 마산항을 한번 함께 감상하고 계십니다. 아, 밤 깊으면 너무 조용해, 책 덮으면 너무 쓸쓸해, 오가는 밤 너무 고요해, 누가 내 곁에 있으면 좋겠네. 이 세상 사랑 없이. 뭐가 좀 틀렸다. 요즘에 조영남 노래에 빠졌습니다. 제가 조영남 노래 좀 빠졌어요. 어이 살 수 있나요? 다른 사람 없어도. 가사가 틀리죠? 사랑 없이 난 못 살아요. 아, 이거 세로 모드로 하니까 어우, 움직이면서 방송하기 힘들다. 어우, 바람이 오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하나 둘, 셋, 둘, 셋. 아, 어우, 어시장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마산수역 어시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우, 어우. <laughs> 움직이는 각도에 따라서 제가 하나 둘, 아유, 우리 총무님도 운동하신다 그러더니 운동하시네. 아이고. 야, 뭐 바람이, 뭐 바람 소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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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우야. 여기는 바다 냄새가 안 나. 바다 냄새가 대부분 많이 나는데 여기도 바다 냄새가 안 나네요.
마산 어시장입니다. 어시장. 마산 어시장. 아, 아, 어, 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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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아이고. 아, 여기 사람들 별로 없어요. 사랑 없이 나 못 살아요. 조영남의. 조영남의. 야, 좋은데? 아침에 숫자가 888입니다. 888. 오늘 아침도 8888하게. 888, 88888하게. 아, 그 사람도 없어. 여기 새로 지은 기업, 이게 새로 지었나 봐요. 이 건물은 새로 지었는지 에폭시도 좋네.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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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G에, 아, CG에, 뭐, 아유, 야, 아, 와, 야, 와, 오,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야, 죽인다. 갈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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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매기. 오, 야, 쟤들도. 아, 아, 야, 어시장 안으로 들어가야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 어시장 쉬는 날인가 봐요. 안 계셔, 안 계셔. 안 계셔. 안 계셔. 이야, 안 계십니다. 아, 여러분, 저는 이제 화장실 갔다가 제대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뛰고 준비해야 되니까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샘님, 총무님, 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일단 제대로 한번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뛰어야 됩니다. 제대로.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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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